언제까지 여기 있을 건데? 절로 가자. 싫어? 이게 뭐가 그렇게 좋다고. 응? 뛰어갈 수도 없고. 저기 가서 놀자, 재윤아. 응? 저기 붕붕이 어딨어? 붕붕이 찾으러 갈까, 우리? 그것만 가지고 놀 거야? 응? 우리 붕붕이한테 가자. 싫어? 그거 말고 우리 저기 붕붕이한테 가자고. 저리 버스 어딨어, 버스? 버스도 싫어? 그러면 뽀로로? 뽀로로도 싫어? 그러면 까까? <laughs> 까까? 까까 줄까? 재윤이 까까 먹자, 그러면. 싫어? 응, 까까. 저기 가서 까까 먹자. 그거 이제 놓고 이따가 또 가자. 알았지? 왜? 우리 까까 먹으러 가자.